이 게임은 그 철거반이 와도 타워를 못 깨기 때문에 괜찮아. 라인 정리 크게 안 해도 돼. 시야만 밀릴 때만 라인 정리만 해주면 돼.
게이지 닦고.
한타 때는 그렇게. 딱히 라인 정리가 필요하진 않아. 타워 깨는 게 더 중요하지. 아니면 저렇게 가서 애들 개패는 거 초반에.
나이스 리골!
카인, 이 카인들이 타라 머가리
야, 잘 들어갔다. 겁나 잘 들어갔어, 진짜.
뭐냐?
쪼개는
아, 야, 뭐야, 얘는.
라이샌더한테 당한 것 같은데?
걔 광대.
그지, 저 광대한테 당했지.
걔 광대, 어.
많이 성가실 거야 아마.
이불로.
아, 둘이 반피. 리골 패!
아이.
아, 카인식
유성, 유성.
뭐야, 이건. 뭐야! 핵이냐?
타라, 타라구.
아닌데?
저 빨간 머리에 궁.
어.
아, 저 싸워.
아, 살려줘, 살려줘. 나이스.
빼라.
미아가 잘한다.
어. 그냥 수비야지 뭐. 골목에서 수비.
아, 카인 개피.
어.
나이스.
나이스 리골.
잡았니?
나이스! 리골 잘했다.
잡았어.
겁나 잘 들어갔다.
왔어. 아, 미친 타라시.
온다, 온다, 온다. 까냐?
어, 얘 블링크 날라갔다.
라센 들어, 라센 들어올 거야, 아마.
블링크 잘못 썼다. 블링크 잘못 썼어. 좁혀 그냥. 나이스.
아이고. 아이고.
공을 막아줘야 돼. 튀어. 아이씨.
됐어.
아, 쌀 라이슨 놓쳤냐?
라센 잡았어.
와, 애들 머리 얼렸다.
얼었냐?
아, 미친! 난 죽었다. 나이스. 잘 찍었고. 일단
얼긴 얼었는데 왜 안 죽냐?
딜이 약했어.
어, 나 죽는다.
튀어. 튀어. 난 살았다.
나 뗀다.
튀어야 돼, 튀어야 돼.
리골 빼야 돼. 너 피었다.
빼고. 삼이 뭔, 뭔 뜻이야?
아이, 타라, 씨.
삼? 티셔츠 말하는 건가? 티셔츠 피통. 어이, 미친!
어허!
구멍 났네, 구멍 났네. 잡았다.
아무도 있냐?
들어왔어, 나 이미 진입했어. 나이스 궁. 야, 개 잘 들어갔다.
나이스.
이겼다, 이거 한타. 개 발랐다.
라센, 라센.
개 발랐어, 개 발랐어.
잡았다. 나이스!
개 발랐어.
피터 개, 피터 개 잘했다.
붙어야 돼. 이거 쓸 때 붙어야 돼. 쟤한테 붙으면 데미지 안 달아. 야, 스나 쏜다, 스나!
응?
먹었어.
근데 미드에서 물어놓은 거랑 좀 애매하다 이거. 싸우면 애매할 수 있어. 씨, 뭐 원하도 빵 거 봐. 씨. 들어가지 마라.
아, 없네? 아이, 내 오백 원, 씨. 내 사백 원.
사백 원이거든? 나이스. 아이 미친. 클리어 쉐. 일로 와서 이제 타워 슬슬 보고. 아이 위험한데? 매우?
아, 팔아, 씨.
궁 잘 들어갔다. 안돼 피터야, 나랑 겹쳤으면 안돼.
아, 안 났네.
좁혀.
클리어 개피. 나이스. 떴다.
아이!
아, 유성!
우리 버프 빠졌어. 좀 사려야 돼 약간. 혹시 안 사고 안 사려도 되는데? 오! 죽었다.
어, 뭐야, 얘.
아, 리골.
쟤 막 발이 막 꺾인다, 막.
어, 제 고무고무 능력이야.
쟤, 그, 원래 통통 튀, 통통 튀면서 날아다녀, 쟤.
Trooper 줘야 되겠네.
안 줄 거야, 나 trooper, 씨.
<laughs> 안 줄 거라고?
내가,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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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먼저 가, 가서 뒤지나, 가서 뒤지나 있더라도 안 줄 거야.
궁이 있는가? 아니요. 원하드가 있는가? 아니요. 지불도 없는데 뭘.
아, 아직 원하는 없긴 한데.
공제 또, 아이, 나 저거 주기 싫다, 근데.
트루퍼 까러 가냐?
아니, 한번 끌고 와봤어. 깔아 갈 거긴 할 것 같아, 지금. 깔아 가도 돼. 어차피 우리 스폰 다 했네. 내가 자리를 잡아야지, 일단 들어가서. 아, 잼이야? 아깝다.
날 화나게 하지 마요.
궁! 하하!
아, 나이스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할만해, 할만해.
야, 할만하다, 할만해.
다 쬐어, 다 쬐어, 얘네. 공주 먹어, 그냥.
세 명 따다, 세 명.
Trooper 먹어. 울 생각 있네.
클리어 뺀다.
조심해서 좁혀라. 나 드니스 주웠다. 게임 끝낸다, 이거. 이겼다, 얘 잡으면.
저격.
아파!
오, 잠깐만. 좀 애매한데? 애매해졌다. 애매해졌다. 트씨, 이거 개망했다, 이거 잘못하면. <laughs> 오! 위험해, 위험해, 위험해.
실베 음악 아닌 희망이야. 지금 여기 서서히 데리고 내려와야 돼. 지금 내 미끼 하고 있잖아. 지금이야! 나이스!
아, 뭐야, 이거.
씨.
<laughs> 아니, 낚시한 거야, 지금?
어. 진짜 낚여서 올 줄은 몰랐는데.
야, 하드스킨 개 잘 썼다, 인정?
인정. 저거 타워만 깨고 째든가 해야겠다.
개피 전향수다.
날 화나게 하지 마요.
오케이, 나이스. 나 궁 맞았다.
잘한다니까?
개아포! 나이스!
날 화나게 하지 마요.
그래, 땄다. 이겼다, 이거. 질 수가 없다, 이거. 궁 썼다. 타라 궁 조심.
우후!
헤헤, 그걸 못 맞춰.
아이, 그게 안 맞네.
잊지 마.
얼어라.
<laughs> 폭파.
나이스!
이겼다.
오! 나이스, 나이스.
뭐야. 왜 안 죽었어, 애들 다?
다행이다. 야, 다행이야. 너 저거 살려줘라. 저기.
한 명이 안 죽었네. 아.
잘 찍긴 잘 찍었는데.
세 명인가 막은 것 같은데.
궁 개잘 맞았는데.
애들 왜 춤춰 있냐.
아이, 개 아프네, 진짜. 인체 방이다, 저거. 데미지 저렇게 안 들어가는 거. 너 궁 켜져 있는 동안은 산다.
어, 뭐야, 이거.
안 죽는다. 궁 켜져 있는 동안은. 너 꺼지면 죽어.
야, 이 새끼들, 집 가야지, 집 가야지. 그렇지!
잘 뛰었다.
와, 잘 찍었다.
준비됐어?
나이스.
로라스까지 찍어버렸다. <laughs> 씨, 우리 편 날라오는 궁 개많아.
용성 개잘 뛰었다.
겁나 웃겨.
대맛이야! 아, 씨발, 안 맞았다!
너 죽었다. 바로 저게 궁이 저렇게 연계가 된다고.
뭐야, 저거.
<laughs> 그게 피터 궁이야.
나 왜 막 공 날라다니던데?
네 거야.
원더홀?
어.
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.
지금 다 싸우고 있지. 애들 몇 명이야? 카운터. 네, 네 명이 맞지?
모르겠어.
준비됐어? 선물이야.
아, 궁 챗나겠다.
아,
이 쓰레기 같은 미친 씨.
타워 존나 아프네. 더 싸워, 더 싸워. 타워 다 먹었어.
아, 개사기야 진짜. 씨.
아, 다 먹었네.
다 먹어 빨리.
아, 근데 제 캐럴 나와.
얼마나 바꾸지 알아 우리 아들. 잡았다. 우리 한타 이겼어. 한타 이긴 것 같아.
아,
걔 one two three four 맞을 때 막타 들어가면 천막마비 돼서 저거 된다.
<laughs> 아, 존나 그지 같은 디버프야.
미쳤어, 한타를 웃긴 게.
조립한다!
걔 방해라니까?
오른쪽에 캐롤 있어. 따로 있어, 조심해.
와.
살았어, 살았어, 괜찮아. 내 궁 때문에 다 살았다.
세 명!
<laughs> 궁 개오졌어, 나 방금 진짜.
세 명, 세 명, 세 명! 아, 세 명 날렸는데.
아, 자꾸 뭐가 자꾸 쳐.
잘 돼.
야, 캐롤, 그 개피야, 그거.
아파.
아, 그 피터 개피인데. Nice. Thank you, 리첼 멍청한 놈.
딜 안 돼, 아, 딜 안 돼, 딜 안 돼, 나 딜 안 돼.
난 충분히 완벽.
간 보고 있어, 계속.
궁 있네. 죽었다. 한 명 죽었다.
아! 걸려!
트루퍼한테 둘 죽었다, 쟤네. 왜 둘이나 죽어.
죽었어.
<laughs> 트루퍼한테 둘 죽었어, 쟤네. 이건 싸워야지, 이러면.
아, 미친! 겹쳤어.
겁나 웃겨. 트루퍼한테 둘 죽은 거 처음 봐.
고통이 너희를
뭐야, 이건?
야, 개피!
새롭게 만들어줄
트루퍼 잡아, 노란 거 잡아.
아, 먹혔다.
어떻게 됐어?
개피, 먹혔어, 먹혔어.
아이고야, 공지네. 막아야 된다. 내려와라.
기어 투 스탠바이.
호호호호.
쟤네 까미 궁 썼다. 여기 리첼 들어있고.
다 잡아.
누가 니 때리고 있냐?
여기 있어. 근데 괜찮아. 얘 나도, 나도 방이고 쟤도 방이라 서로 안 죽어.
약한 애고.
수 잡지? 아!
또 잡 뭐라고?
살려줘. 수 잡자. 다 잡았어.
리첼 계속 여기 있고. 핑 찍고 가야 돼. 계단도 안 깔려있어서.
아, 존나 아파. 살려줘. 살려줘. <laughs> 타워랑 수한테 개피.
깔 수 있겠다. 쏘자. 깠다. 왔다, 왔다, 왔다.
나이스. 잘 찍었고.
아이씨, 미친.
아, 휘어이 죽었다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나이스.
얘 궁 없긴 하거든, 리첼.
갖고 놀아야지.
리첼 말고 없잖아, 또.
어? 와, 튀었어. 기지룩 있다. 걔 튀었다.
음, 안 아파. 얘 이미 스킬 한 타임 다 나한테 다 빼가지고.
네 거야.
아, 그래.
이거 조금 더.